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멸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사는 과정 가운데 억울하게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당할지는 모르지만 결국에는 그 사람의 의로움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이다, 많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요나단은 자기가 알지 못하는 중에 사울왕이 세운 맹세를 어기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블레셋 전쟁을 블레셋을 완전히 무찌르기까지 금식령을 선포를 했어요. 군사들에게. 근데 그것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서는 수풀에 있는 꿀을 찍어 먹는 맹세를 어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결과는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사울의 맹세가 그거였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사람 요나단을 억울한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기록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이 요나단의 의로움은 백성들이 증거를 해 줍니다. 그 내용이 요나단이 하나님과 함께 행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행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이 요나단과 같은 칭호를 받아야 돼요. 무슨 칭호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다라는 칭호예요. 우리가 요나단이 백성들에게 받았던 그 칭호를 우리 성도들도 받으면 좋겠어요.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기도 하고 자신을 구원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다라는 칭호. 그래서 오늘 내용을 살펴보면 사울은 블레셋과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이제 완전히 승기를 잡으니까 나머지 도망하고 있는 블레셋의 그 군대를 마저 뒤쫓아서 아예 이번에 블레셋을 끝을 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나가려고 하니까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물어봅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 응답이 없으세요. 나가리까 하니까 답이 없으세요. 왜 그렇습니까? 사울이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공공연히 전쟁을 행하는 병사들에게 전투 중에 아무것도 먹지 말다. 이 명령을 하나님께 서원을 했는데 그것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대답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사울은 분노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으니까 분노를 해서 우리 서원을 다시 한번 지키지 않은 자가 있는지 우리 확인을 해보자. 만약에 지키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내 아들 요나단이라 할지라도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리고 제비뽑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말 자신의 아들 요나단이 범인으로 뽑혀요. 요나단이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런 요나단이 위기에 처한 데는 사실 요나단의 잘못은 하나도 없어요. 그 맹세를 못 들었으니까. 요나단은 오히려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눌려서 지금 숨어있는 상황에서 정말 믿음으로 나가서 싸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이기는데 최고의 공로자이고 최고의 병사예요. 그런데 사울왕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요나단이 오히려 죄인 아닌 죄인이 돼버린 거예요. 전쟁을 이긴 의인이 오히려 죄인이 돼버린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애매하게 의인이 고통당하게 된 거예요. 만일 사울왕이 쓸데없는 이 서원을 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오히려 블레셋을 완전히 진멸하고 지금 승전가를 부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울왕의 이 어리석은 서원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오히려 방해하는 걸림돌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을 죄인으로 만드는 이런 모습이 나와요. 여러분, 이 사건을, 이 경우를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교훈은 성도가 참 지혜롭게 행해야 되겠구나. 참 지혜롭게 행해야 돼요. 사울은 전쟁 중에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사실 그것은 하나님이 지시한 것도 아니에요. 단지 자신의 열정으로 이번에 진짜 이를 악물고 우리를 괴롭히던 블레셋을 승기를 잡았으니까 이번에 완전히 블레셋을 끝장을 내야 되겠다. 다시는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그 열정을 가지고 금식을 선포하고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지시한 것도 아니에요. 단지 자신의 그 열정으로, 자신의 그 왕위의 공명심으로 불필요한 서원을 하고 오히려 이스라엘 군사들과 요나단을 곤란한 경우에 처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의인이 죄인으로 되어버리는 실수를 범하게 된다. 이런 어리석음은 오늘 읽은 이 사울의 이 블레셋과의 전쟁뿐만 아니라 그런 경우들이 성경에 몇 군데 있습니다. 떠오르는 것들은 사사시대의 입다 사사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오면서 나를 제일 먼저 맞이하는 자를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드리겠다. 어리석은 서원을 했어요. 승리에 도취해갖고. 누가 제일 먼저 나왔습니까? 자기 딸이.
딸을 제사로 드렸어요. 서원했기 때문에 어길 수가 없어서. 참 어리석은 서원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서원을 한 것도 아니에요. 사울도 그렇고 입다도 그렇고. 그냥 자기 열정으로 튀어나온 서원이에요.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하겠다. 이것부터가 교만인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교만한 거예요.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지도 않는 서원을 인간의 열정과 인간의 한순간의 어떤 그런 감정을 가지고 서원을 해서 의인이 악인이 되게 하고 실수를 하게 하고 자기 딸을 제사로 드릴 수밖에 없는 이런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해야 되겠다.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열정으로. 여러분, 이런 교만을 우리가 하기가 너무너무 쉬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만을 순종하는 것. 그게 성도가 해야 할 유일한 올바른 자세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내가 목숨이라도 내어놓겠습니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자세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겠다. 내 열정으로, 개인의 생각으로. 아니요. 그 결과가 오늘 사울의 이 난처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아들을 죽여야 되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사울의 이런 모습과 정반대로 오늘 억울하게 죽임을 당해야 되는 악인이, 의인, 죄인이 되어버린 요나단의 모습을 또 보십시오. 어떤 반응이 나오는가? 사울은 경솔하게 서원을 해서 이스라엘로 또 요나단으로 정말 어려움에 처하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요나단은 자기 잘못 없이 오히려 나라를 위해서 엄청난 공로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죽음의 위기를 당해요. 그런데 요나단의 모습은 의연합니다. 담대합니다. 상식적으로 억울함을 호소해야 되고 살려달라고 얘기해야 되고 내가 잘못한 것이 없다라고 나는 들은 적이 없다라고 얘기해야 변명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요나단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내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변명 한마디 하지 않고 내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잘했든 잘못했든 그것이 틀렸든 틀리지 않았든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지켜져야 된다. 하나님 앞에 내뱉은 말이기 때문에 지켜져야 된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기꺼이 죽음이라도 당하겠다라고 그냥 담대히 얘기하고 의연하게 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당황하지 않는 요나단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잘못한 거 없지만, 내가 억울하지만, 내 뜻이 아니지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뜻이라면 나는 따르겠습니다. 아버지를 원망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고 순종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요나단이었다면 이 순간 얼마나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얼마나 억울할까요? 얼마나 속이 터지는 순간이었을까요? 여러분, 악인은 자기 죄 때문에 징계를 받아도 불평하고 원망을 하는 것이 악인입니다. 의인은요, 애매하게 자신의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게 되었을 때 의인은 의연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이 의인이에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무런 죄 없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당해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과 같이 갈 수 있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의연한 자세를 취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어야 그것이 올바른 믿음을 가진 성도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순교까지도 감당할 수 있는 믿음, 이것이 정말로 성숙한 믿음이에요. 우리는 믿음이 성장해야 된다고 말하면서도 이 믿음까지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적당히 믿다가 적당히 하늘나라 갈 만큼만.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요나단의 이런 모습에서 배울 점이 한 가지 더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좀 좋은 말로 절대적인 순종, 좀 편안한 말로, 막말로 하자면 바보같이 순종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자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요나단은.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전쟁으로 나갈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묻고 정말 지혜롭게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편에 서서 싸우던 이 요나단, 그 용맹한 장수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자신의 생각이 없어요. 다 내려놔요. 철저하게 순종해요.
바보라서 생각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자기 생각을 완전히 내려놓는 겁니다. 비록 사울왕 아버지의 어리석은 이 서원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행한 서원이기 때문에 그 약속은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정말 엉뚱한 서원이고 기가 막힌 말도 안 되는 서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이기 때문에 지켜져야 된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억울하지만 내가 말이 안 되는 상황을 닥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겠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권위를 두고 엄중하게 생각하는 자세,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의 자세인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하고 약속을 했어도 그거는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안 지켜도 된다. 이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소홀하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교회가 하나님과 약속한 모든 법을 지켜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내 생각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한 약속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 생각보다 우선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 사울이 요나단을 잡아서 어쩔 수 없이 죽이려고 하자 이번에는 백성들이 나섭니다. 백성들이 나선 겁니까? 아니요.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서신 거예요. 철저하게 순종하려는 요나단을 향해서 하나님이 나서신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역사에서 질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을, 숨어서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통해서 물리치고 승리하게 하셨는데 요나단을 죽인다고요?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은 주장합니다. 이것은 신앙적인 근거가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한 구원자 요나단을 잘못된 소원을 가지고 정죄해서 죽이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백성들의 이런 주장이 받아들여지고 요나단은 죽음에서 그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통해서 사울이 요나단을 죽이려 했던 것을 막으신 거예요.
어리석은 세상은 의인을 정죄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손에서 의인을 구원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이 공의이기 때문에. 인간의 판단이 아니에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 완전히 의탁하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고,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내가 나를 구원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악인의 손에서 의인을 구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구원의 죽음에서 부활시키시는 것으로서 증거가 됐고 약속을 하셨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오늘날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구원 역사는 계속됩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다가 하나님의 법을 준행하다가 악인에 의해서 애매하게 고난당할 때 하나님은 결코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구원해 주심으로 그의 의를 나타내심으로 자신의 영광을 반드시 드러내십니다. 내가 발버둥 치지 않아도 하나님이 드러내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고난이 닥쳐도 당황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이러지 말고 하나님께 의탁해야 돼요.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그리고 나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세상에 주눅들지 말고 예수님께서 애매한 고난으로부터 승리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반드시 구원의 은혜를 입게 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오늘 사건에서 의인 요나단을 위기에서 구원하시는 것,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성도인 우리는 의인이 승리한다라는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믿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순종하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요나단과 같이 의연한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 살아갈 때도 죽음 앞에 또 불의한 고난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의연한 신앙을 가지고 모든 일 가운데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는 복된 한 주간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